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코로나가 끝나면 어떠실 것 같아요? 음, 정말 끝나기는 하겠죠? 기대 속에 있습니다. 이젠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Thank you for joining us for Orca Camp. We hope you gain a greater appreciation for these incredible animals. Have a great rest of your day right here.
Tail flips are the killer whale's engine, propelling them at speeds of nearly thirty miles per hour. It's one of the fastest and with the most power, propelling their nearly ten thousand.
An orca pod is always led by a female, though just half the
So bright, the world was filled with love.
All I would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 I'd like to. I'd like to.
둘, 셋.
I'd like to love you every day.
마지막 수상 잠깐만.
저는 코로나가 끝나면 우리 H 멤버들 못 만나신 분들 오프라인 만남을 꼭 하고 싶어요. 저 H그룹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공간적 자유를 꿈꾸시는 분들의 공동체입니다. 단체로 다 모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정말 대관해가지고 열심히 이벤트도 많고 정말 즐겁게 놀 수 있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끼쟁이들이 많아요.
일단은 마스크 벗고 너무 아무렇지 않게 다니고 싶어요. 지금은 저도 어색해요. 마스크를 벗고 밖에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되게 어, 뭔가 허전하고 발가벗은 느낌. 그렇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 진짜 코로나가 이렇게 발목 잡힐 줄 몰랐어요. 그쵸? 아무도 상상할 수 없던 시국인 것 같아요. 아무도. 그리고 정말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정말 코로나 시대. 예.
코로나십구 상황이 끝나면 가장 하고 싶은 여가 활동으로 여행을 꼽았습니다.
코로나만 끝나봐라, 막 해외여행 간다, 다 벼르고 계시죠? 저 역시 비행기 못 탄 지 벌써 이 년 다 된 것 같아요. 음, 저는 퇴사하고 나서 제 버킷리스트가 한 달 정도? 아니면 자유롭게 해외에서 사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제가 지금 그걸 못하고 있잖아요.
유월, 작년 유월에 배우고 내가 팔월 이십오일 날 나갔으니까.
어.
그냥 나가야 돼요.
응, 가야지.
그래야 하지. 막 뭐 나 잔치 때까지 막 연습하고 갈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어, 언니한테 말했는데 보낸다고?
잔디밥도 먹어야 돼.
골프도 하고 결혼도 했고. <laughs> 음, 맞아.
도 없고 검사를 받은 적도 없어.
너는 역시 럭키야.
그러니까.
아, 진짜 힘들었다. 아, See you again. See you again.